자, 인사하십니까? 이제 지나가는 거는 지나간 거고 새로운 국면을 맞아서 새로운 출발을 합시다. 우리에게는 미륵이 있고 정도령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륵입니다. 정도령이고요. 얼마나 많이 기다렸습니까? 온 세계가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제가 미륵이고 정도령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? 맞춰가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제 출발합시다. 어려운 상황들은 이제 지나갔고 새로운 세계를 창출해 냅시다. 좀 더 강하게, 좀 더 분위기 있게 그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. 설법을 마칩니다.